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복잡한 규제와 승인, 그 거대한 장벽을 시원하게 허물어드리는 ApproveGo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국경을 넘어 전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만 하는 가장 치열하고 정교한 관문, 바로 글로벌 제품 등록의 오 단계 프로세스를 완벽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제품 하나가 시장에 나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종이 뭉치와 데이터가 오가는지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누군가는 이걸 단순히 서류 작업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전혀 다릅니다. 이건 수조 원의 가치가 걸린 한 판의 체스 게임이자 각국의 규제 당국이라는 거대한 요새를 공략하는 고도의 전략 시뮬레이션입니다. 단 하나의 단어 선택, 소수점 자리 하나가 틀리는 것만으로도 수년간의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는, 그야말로 정확성과 준수라는 두 단어가 지배하는 세계죠. 준비되셨나요? 초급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필수 표현부터 노련한 전문가들도 쩔쩔매는 심사관과의 협상 전략까지 지금부터 등록의 오 단계를 아주 생생하고 깊이 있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전략 수립과 분류입니다. 전쟁으로 치면 본격적인 진군전에 지도를 펼치고 적의 병력을 파악하는 정보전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제품 분류입니다. 내 제품이 단순히 공산품인지 의료기기인지 혹은 그 경계에 있는 웰니스 제품인지 결정하는 이 짧은 순간이 앞으로의 수개월 혹은 수년의 시간을 결정짓습니다. 이 단계에서 초급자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이 바로 사용 목적을 너무 모호하게 적는 겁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건강에 좋습니다라고 적는 것과 특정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라고 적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후자로 적는 순간 여러분은 규제의 늪에 발을 들이게 되는 거죠. 이때 우리는 격차 분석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우리 제품의 현재 상태와 각 국가의 법적 요구, 사항 사이의 간격이 얼마나 벌어져 있는지 냉철하게 분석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고급 전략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만약 심사관이 여러분의 제품을 너무 높은 등급으로 분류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조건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이때는 논리적 반박이 필요합니다. 유사 제품 사례를 들며 우리 제품의 위험성이 낮음을 증명해야 하죠. 여기서 쓰이는 표현이 바로 실질적 동등성입니다. 기존에 승인된 제품과 우리 제품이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다는 것을 논리적으로 입증하는 것, 그것이 일 단계의 핵심입니다.
이제 지도를 다 그렸다면 두 번째 단계, 서류 준비 및 기술 문서 작성으로 넘어갑니다. 이 단계는 일명 서류의 지옥이라 불립니다. 산더미처럼 쌓인 시험, 성적서, 원자재 정보, 그리고 제조 공정도를 하나의 완벽한 이야기로 엮어내야 하는 과정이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서류 뭉치를 우리는 기술 파일 혹은 마스터 파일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초급자분들이 기억해야 할 필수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추적성입니다. 원재료의 입고부터 최종 제품의 출하까지 모든 과정이 단절 없이 연결되어야 합니다. 서류를 검토하던 심사관이 어, 이 부품은 어디서 온 거지? 라고 의문을 갖는 순간 그 등록은 지연될 수밖에 없습니다. 비주얼적으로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정부에 제출하는 문서를 작성할 때 before and after입니다. 수정 전에는 제품이 튼튼합니다 라고 적었다면 수정 후에는 본 제품은 십 킬로그램의 하중에서 연 천 회 반복 테스트를 거쳤으며 파손율 영 점 영일 퍼센트 이하를 기록했습니다 라고 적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정확성의 차이입니다. 고급 단계로 올라가면 design history file, 즉 설계 이력 관리가 중요해집니다. 제품이 완성된 결과물뿐만 아니라 처음 아이디어 단계부터 어떤 고민을 거쳐 지금의 모습이 되었는지 그 모든 시행착오의 기록을 요구하죠. 왜 이렇게까지 할까요? 바로 준수 때문입니다. 규제 당국은 여러분의 제품이 우연히 잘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철저한 통제하에 항상 안전하게 만들어진다는 확신을 얻고 싶어 합니다. 자, 이제 피말리는 세 번째 단계, 신청서 제출 및 심사 단계입니다. 서류를 던졌으니 이제 기다림의 시작일까요? 아닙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본 게임입니다. 심사관은 여러분의 서류를 현미경으로 보듯 샅샅이 뒤질 겁니다. 이때 우리는 두 가지 유형의 심사를 겪게 됩니다. 하나는 서류만 보는 데스크 리뷰고 다른 하나는 공장에 직접 찾아오는 현장 심사입니다. 현장 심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일관성입니다. 서류에는 이렇게 하겠다고 적어놓고 막상 공장에 갔더니 다르게 하고 있다. 그건 즉시 불합격입니다. 이 과정에서 심사관들은 종종 질문을 던집니다. 이 수치는 왜 이렇게 나왔죠? 이 테스트 방법은 표준과 다른데 이유가 있나요? 이때 초급자분들은 당황해서 이메일에 죄송합니다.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라고 보내기 쉽습니다. 하지만 노련한 전문가들은 다릅니다. 답변의 정석은 우리는 표준 가이드라인 몇 항 몇 조에 근거하여 이러한 합리적인 이유로 이 방법을 선택했습니다라고 당당하고 논리적으로 답변하는 겁니다. 이제 가장 극적인 네 번째 단계, 보완 요구 및 협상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가장 스트레스 받는 구간일 겁니다. 심사관으로부터 편지 한 통이 날아옵니다.
정보 요청 혹은 질문 리스트라는 이름으로 말이죠. 내용은 대략 이렇습니다. 귀사의 자료는 불충분하니 추가 테스트를 하세요. 혹은 이 부분은 승인해 줄 수 없으며 수 없습니다. 여기서 초급과 고급의 차이가 명확히 갈립니다. 초급자는 심사관이 시키는 대로 무조건 새로운 테스트를 하러 달려갑니다. 그러면 비용은 수천만 원이 들고 시간은 또 몇 달이 흐르죠. 하지만 고급 전문가는 협상을 시도합니다. 심사관의 질문 의도를 파악하는 게 우선입니다. 심사관이 정말 새로운 테스트를 원하는 건지 아니면 기존 데이터에 대한 추가적인 논리 설명만으로 충분한지 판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심사관이 제품의 독성 테스트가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때 무턱대고 새로 테스트하는 대신 이미 사용된 원료의 안전성 데이터 시트를 다시 정리하고 해당 원료가 수십 년간 다른 제품에서 안전하게 사용되어 왔다는 문헌 근거를 제시하며 설득하는 겁니다. 이걸 논리적 정당화라고 합니다. 심사관에게 새로운 데이터를 주는 게 아니라 당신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다시 설명해 줄게 라는 태도로 접근하는 것이죠. 이 협상 한 번으로 수억 원의 예산과 일 년의 시간을 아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최종 승인 및 사후 관리입니다. 축하합니다. 마침내 등록증을 손에 넣었습니다. 시장 출시 허가를 받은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이 단계는 제품의 생애 주기 관리라는 더 큰 여정의 시작입니다. 제품이 시장에 나간 뒤에 예기치 못한 사고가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자발적 회수나 안전성 정보 보고를 해야 합니다. 규제 준수는 등록증을 받는 순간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품이 시장에서 사라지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또한 제품에 작은 변경사항이 생겨도 다시 보고해야 합니다. 나사 하나 바꿨는데 보고해야 하나요? 네, 해야 합니다. 이걸 변경 승인 프로세스라고 하죠. 이 과정을 소홀히 했다가 나중에 적발되면 어렵게 받은 등록증이 취소되는 것은 물론이고 막대한 벌금과 브랜드 이미지 추락을 겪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등록의 오 단계를 쭉 훑어봤습니다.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단순히 영어 서류를 만드는 작업이 아니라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이건 국가와 국가 사이의 법적 신뢰를 쌓는 과정이고 시청자 여러분의 제품이 전 세계 어디서든 안전하다는 것을 입증하는 고도의 전문 지식 서비스입니다. 전략적인 제품 분류부터 철저한 기술 문서 작성, 피 말리는 심사 과정, 그리고 노련한 보완 답변 협상을 거쳐 마지막 사후 관리까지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정확성과 준수입니다.
우리가 작성하는 이메일 한 통, 심사관에게 보내는 보완 답변서 한 장이 결국 우리 기업의 수준을 보여주는 얼굴이 됩니다. 실수하기 쉬운 부분들을 미리 파악하고 규제 당국의 언어로 소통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글로벌 시장의 문턱은 더 이상 높기만 한 벽이 아닐 겁니다. 오늘 ApproveGo와 함께한 이 여정이 여러분의 비즈니스의 실질적인 지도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글로벌 등록이라는 거대한 바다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저희는 언제나 가장 정확하고 준수된 정보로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혹시 지금 진행 중인 등록 과정에서 막히는 부분이 있나요? 혹은 심사관의 까다로운 보완 요구에 어떻게 답해야 할지 고민이신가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우리가 배운 오 단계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며 차근차근 대응한다면 반드시 돌파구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실제 심사관과 주고받은 이메일 before and after를 통해 어떤 문장이 승인을 앞당기고 어떤 문장이 심사를 지연시키는지 아주 세밀하게 뜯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성공적인 해외 시장 진출, 그 첫걸음인 제품 등록을 응원하며 오늘 대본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등록 파트너 ApproveGo였습니다. 여러분의 제품이 세계 곳곳에서 빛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